부패 변질되기 쉬운 원료는요, 냉동이나 냉장시설에 보관해야 된다. 그 다음에 삼 번 제조, 가공, 조리 또는 포장에 직접 종사하는 사람은요, 위생모를 착용해야 된다. 그 다음에 사 번 식품 등의 제조, 가공, 조리에 직접 사용하는 기계, 기구는 사용 후에는 세척, 살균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론 시간이나 단원별 문제풀이 시간 이걸 법규를 따로 말씀을 드리진 않았어요. 근데 상식적으로 봤을 때, 아, 이 문제 보기들을 봤을 때 이 정도는 답을 유추하셔야 되거든요. 답은 몇 번이냐면 일 번이요. 나머지는 확실하잖아요. 반드시 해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최소 판매 단위로 포장된 식품은요, 그 단위 그대로 판매를 해야 됩니다. 내 마음대로 분할 판매를 할 수는 없어요. 근데 가능한 경우가 딱 하나 있어요. 그 오늘 나눠드렸던 프린트 삼 페이지 거기 이십 번 아까 거기에 오 번 한번 보실래요? 오 번 찾으셨나요? 마지막 부분에 다만이라는 부분 찾으셨어요? 다만. 자, 다만 컵라면, 일회용 다류, 그 밖에 음식류에 뜨거운 물을 부어주거나 호빵 등을 따뜻하게 데워 판매하는 경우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분할 판매가 가능해요. 그냥 그대로 판, 이렇게 호빵을, 어, 데워주지 않고 그대로 판매할 적인 포장된 상태로 그대로 판매를 해야 되지만, 만약 호빵을 데워서 판매를 하는 경우는 낱개로 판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최소 판매 단위로 포장된 거는, 어, 분할해서는 일반적으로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예외적인 경우 빼고. 자, 그래서 이십 번의 답은 일 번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한두 문제 헷갈릴 만한 건 있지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하고 유추를 하면은요, 어, 좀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그래요. 음, 실제로 보면 시험 문, 시험장에 가도요, 어, 그러니까 항상 한두 문제는 고민되는 문제들이 꼭 생겨요. 그래서 그 한두 문제 고민되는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를 먼저 빨리 푸시고요. 그러니까 한두 문제 고민되는 건 좀 더 이렇게 좀 곰곰이 생각하셔야 돼요. 문제에서 뭘 원하는지, 뭘 물어보는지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수를 줄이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오해와 관련된 문제들을 풀어봤는데 여러분들이 어, 틀린 문제는 다시 한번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육 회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육 회 모의고사 보시면은 육 회 모의고사가, 어, 육 회 모의고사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우선은 다 여러분들이 아는 내에서 나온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실수하지 않으면 다 맞아야 되는 문제들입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갈게요.
자, 일 번 변질된 통조림에서 발견이 되며 내열성 포자를 형성하는 그람 양성 간균으로 카탈라제 시험 양성으로 판정되는 경우. 균은 그랬네요. 변질된 통조림. 여러분, 통조림에서 문제가 된다 그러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클로스트리디움하고요. 또 하나 바실러스. 그쵸? 자, 그럼 클로스트리디움 아니면 바실러스가 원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통조림에서 문제가 되는 균들은 뭐 혐기성 균이나 아니면 통성혐기성 균이다 보니까 바실러스하고 클로스트리디움이 항상 문제가 되죠.